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, 모둥이들 안녕하세요. 지모카스입니다. 모둥이들 반가워요. <laughs> 모둥이들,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빠밤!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사랑스러운 로맨스 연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laughs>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? 모둥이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오글거리나? 아니야, 진심이면 괜찮겠지? <laughs> 괜찮아. 나 너 좋아해. 그냥 웃는 걸 보면 심장이 쿵! 하고 내려앉아. <laughs> 매일 널 보면 괜히 하루가 행복해지고 아무 일 없어도 너 생각하면 웃음이 나. <laughs> 그러니까 혹시 나랑 진지하게 만나볼래? <laughs> 아! 무슨 생각하는 거야? 아, 아니야. 그런 게 없어. <laughs> 제가 지금 목소리가 조금 잠겨 있어도 모두들 이해 부탁드릴게요. 모두들 제 연기를 어떻게 보셨나요? 제가 많이 연기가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예뻐해 주세요. <laughs> 모두들 사랑해요. 안녕. 모두들 안녕. <laughs> 모두들 어떠셨나요? 모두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<laughs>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